공간음향 강승빈 과장입니다. 카날스 820N 채널 바꾸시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제가 4번 요거에다가 요거를 맞춰 놓은 상태인데요. 975, 975. 근데 지금 얘가 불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얘가 지금 혼선이 되고 있어요. 지금 이 마이크랑 같이. 실질적으로 926이랑 925 이제 요게 근접이기는 해요. 요게 서로가 근접이라서 신호가 넘어올 수도 있고 안 넘어올 수도 있어요. 안 넘어올 수도 있는데 지금 이제 넘어오는 상황이거든요. 상황 자체가 지금 여기도 방금 깜빡했는데 요 채널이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깜빡이는 게 얘를 바꿔서 얘네들이 해결이 될 수도 있고, 지금처럼 문제 있는 애를 바꿔줌으로써 해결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맞춰 놓은 게 얘랑 얘랑 같거든요. 주파수가 같은데 이상하게 얘를 켜니까 얘가 지금 불이 들어왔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바꾸시는 방법은 이 자물쇠를 풀 건데요. 셋을 누르면 이게 풀립니다. 그래서 셋을 한번 더 누르면 채널이 전멸을 하고요. 이렇게 내가 원하는 거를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거든요. 채널에다가 고정을 하시고 이렇게 숫자를 올려서 이제 다른 채널들이랑 겹치지 않는 채널을 찾는 겁니다. 얘랑 얘랑 겹치죠, 사실상. 그러면 안 되는 거고요. 이렇게 지금 33으로 제가 바꿨는데 33이랑 겹치는 거는 보이지는 않네요. 이거를 이제 마이크를 쓰시다가 만약에 아까처럼 이렇게 다른 채널로 혼선이 생긴다 싶으면은 그 문제가 되는 채널을 바꿔서 해결이 될 수도 있고, 이 쓰시고 있는 마이크의 채널을 바꿔서 해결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도 깜빡깜빡 하는 게 이 주파수 대역이 불안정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얘도 바꿔 놓을게요. 근데 이 작업은 나중에 계속 하셔야 되는 작업이에요. 이 작업 자체가 좀 번거롭기는 한데, 이게 지금 제가 평일날 와서 이걸 해드리고 있지만 주일날 돼서 주변에 다른 교회가 무선 마이크를 쓴다든지 그러면 또 혼선이 생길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마이크를 많이 쓰시는 교회들은 이 작업을 목사님께서 보시지 않을 뿐이지 다 뒤에서 이걸 변경을 청년이단 누구 봉사자들이 계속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들어오지는 않고 이게 여기 버튼을 눌러서 끄면 이렇게 꺼지거든요. 켜지고, 그래서 채널을 이제 바꾸시고 여기 보시면 IR 센서가 여기 있습니다. IR. 여기가 IR 센서거든요. 그래서 얘를 누르면 주파수 모양이 뜨는데 이거를 이렇게 갖다 대셨을 때 정상적으로 붙으면 여기 파란불이 딱 들어옵니다. 그러면 정상적으로 연결이 된 거거든요, 서로가. 그래서 이렇게 혼선이 생길 때 지금 제가 이거를 바꿔서 혼선이 생기는데 이 상태로 채널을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됩니다.